어이, 그거 덤벨 하나 있음 하나만 갖다 주라. 갈 때 가더라도 덤벨 하나 정도 괜찮잖아. 응? 오늘 어깨 운동하는 날이냐? 자성이한테 축하한다 전해주라. 새끼. 회장 자리 다 하고 출세했네. 그 어깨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네. 안녕하세요, 유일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어, 덤벨을 가지고 어깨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깨 운동하는 방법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덤벨 프레스는 어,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이에요. 자, 일단은 기준점을 자기 귀선상에다 맞춰놔요. 귀선상에 맞춰놓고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유일파워입니다. 지금은 공짜 피티 시간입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직접 알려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는데 너무 많이 내려서도 안 되고 너무 위에서 버티고 있어도 안 돼요. 그래서 귀선상에 맞춰주셔서 그대로 위로 올리시면 되는데, 어깨를 올리는 동작이 이 팔꿈치로, 이 팔꿈치로 가는 느낌으로 많이 가세요. 손이, 이 손 자체가 바깥쪽으로 벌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팔꿈치로 가는 느낌보다는 어깨 자체를 위로 올린다는 생각을 하면은 이 손 그대로, 이 손 그대로, 그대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만약에 삼두 위주, 팔꿈치 위주로 했다면은 팔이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떨어져 나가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렵겠죠. 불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대로 위로. 음, 이런 식으로. 덤벨은 붙이지 마세요. 그대로 올리세요. 어, 덤벨을 위로 올릴 때 중요시해야 될 건 두 번째는 어, 어깨, 이 어깨 라인 자체를 내려놓고 올리셔야 되는 거. 자, 팔꿈치 자체를 내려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이 목 자체가 올라간 상태에서 프레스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결림 증상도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항상 어깨를 내린 상태에서 올려주셔야 돼요. 어깨가 올라간 상태가 아니고 내린 상태에서 올려주셔야 되는 거. 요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개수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해가지고 삼 세트에서 사 세트 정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겠죠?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